안녕하세요. The Wow Auto Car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을 흥분시키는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전설적인 이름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크레시다, 이 토요타 크레시다. 네, 맞습니다. 토요타가 오랜 시간 동안 잊혀졌던 크레시다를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고전적인 럭셔리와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습으로 말이죠. 크레시다는 원래 부드러운 승차감, 뛰어난 신뢰성, 절제된 고급스러움으로 잘 알려진 프리미엄 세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조용히 시장에서 사라졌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마침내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등장했습니다. 과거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신형 크레시다는 매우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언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렉서스 세단의 디자인 요소를 차용하면서도 토요타만의 정체성을 유지했으며 강렬한 전면 그릴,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 유려한 실루엣으로 역동적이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인라인 사 기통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약 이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내며 연비도 탁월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 점 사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준비되어 있으며 이 시스템은 토요타 크라운에도 적용된 것으로 거의 삼백사십 마력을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이씨브이티 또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매끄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고급스럽고 기술력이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십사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풀 디지털 계기판, 가죽 시트, real wood trim, 무드 조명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세단 시장을 겨냥했지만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과 신뢰성이 더해져 가성비까지 챙겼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합니다. 휠베이스를 늘려 legroom이 넓고 통풍 시트, 유에스비-C 포트, 독립 공조 시스템까지 제공돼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죠. 파노라마 선루프와 제이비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까지 더해져 마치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안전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크레시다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을 기본 탑재하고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에이아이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적용됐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탑재되어 미래형 차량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시장 포지셔닝입니다. 토요타는 크레시다를 캠리보다 상위, 렉서스보다 하위에 위치시키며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 동시에 실속 있는 소비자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아시아 일부 시장에서는 중대형 세단의 공백을 메워줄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토요타는 글로벌 출시 여부를 확정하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전 세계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의 조용한 품격과 강인한 내구성을 기억하는 이들에게는 반가운 귀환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크레시다, 정말 기대할 만한 모델일까요? 전통, 기술, 안락함, 성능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세단을 찾고 있다면 그 해답은 예일 수 있습니다. The Wow Auto Car 채널에서 최신 자동차 소식, 리뷰, 근접 촬영까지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저희 자동차 가족에 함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